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제목은 이십삼 과 약속의 말씀을 읽고 지켜야 해요예요. 함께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상반절 말씀.
여호수아야, 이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 지도자로 너를 세울 것이다.
하나님은 모세 다음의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셨어요. 하지만 여호수아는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가득했어요.
내가 모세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잘 이끌 수 있을까? 난 부족한 게 많은데 하나님이 나와도 함께해 주실까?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 내가 줄 땅으로 가거라. 내가 약속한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거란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도 않겠다. 그러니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여라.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에게 정말 큰 힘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꼭 기억하고 지켜야 할 말씀도 주셨어요.
여호수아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꼭 기억해야 할 일이 있단다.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여라. 그 약속의 말씀을 밤낮으로 읽고 그 말씀대로 다 지키며 살아라. 그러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잘 될 것이다. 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겠습니다. 전 이제 두렵지 않아요. 하나님이 함께하시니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강하고 담대해졌어요.
친구들, 말씀 잘 들었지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읽고 지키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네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약속의 말씀을 읽고 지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 말씀을 매일 읽고 암송하고 지키기로 약속해요. 두루마리 성경책은요, 집으로 가져가서 아침 저녁으로 읽고 꼭 실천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이십삼 과 약속의 말씀을 읽고 지켜야 해요. 가정에서 하는 홈워크북입니다. 우리 친구들 다 준비됐나요? 네, 지금부터 성경 스토리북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 그런데 비어있는 곳이 있지요. 우리 친구들 이십삼 과에 스티커를 먼저 붙여볼게요. 누굴까요? 짜잔, 스티커를 붙이니까 네, 이 사람이 누구인지 확실히 알게 되었어요. 맞아요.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의 손에 들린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 모세 오경이네요. 어떤 글자가 보이죠? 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매일 읽고 꼭 지켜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보이는데요. 말씀, 말씀, 말씀. 계속 똑같은 글씨가 같은 색깔로 특별히 써져 있는데 어디에 있을까요? 말씀, 말씀, 말씀. 맞았어요. 그리고 또 붉게 쓰여 있는 글씨가 있는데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읽고 지켜라. 읽고 지킬 때라고 써져 있네요. 우리 엄마와 함께 성경 스토리를 읽으면서요, 어떤 내용인지 잘 귀를 쫑긋 눈을 반짝 뜨고 함께 들어보세요. 짜잔! 네, 말씀을 다 읽은 뒤에는 이제 활동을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암송 말씀 chant와 함께 외워보는 시간이에요. 우리 엄마, 아빠 또는 할머니께서요, 우리 친구들에게 글을 읽어주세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제일 먼저 한 일은 약속의 말씀을 꼭꼭 기억하는 거라고 말씀하셨지? 우리 하나도 약속의 말씀을 꼭꼭 기억하기 위해 매일 말씀을 읽고 외워보자. 네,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이제 따라 읽어보래요. 우리 완성한 말씀 두루마리 성경책을 함께 읽고요. 어, 나는 아침에 읽었다면 아침에 실천 스티커를. 어, 나는 화요일 날은요, 아침에 읽지 못했어요. 그러면 밤에 실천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월, 화, 수, 목, 금. 네, 하루는 chant를 따라하고요. 그 다음에 따라 읽고요. 이렇게 반복되게 하다 보면요, 아마 다 외워지는 날이 있을 거예요. 이제 다 외웠어요 하는 날 확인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돼요.
가정에서 스티커를 붙이신 다음에 교회로 가져가시면 교회 선생님이 확인란에 붙여주실 거예요. 이제 꼭꼭이 가정활동으로 들어가서요. 엄마와 함께 말씀을 따라서 읽고 엄마를 또는 아빠를, 할머니를 따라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모든 것이 맞춰진 뒤에는요, 칠 단원 암송과 칠 단원 찬양을 큐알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복습해 보기로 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매일 읽고 지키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약속의 말씀을 읽고 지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 말씀을 매일 읽고 암송하고 지키기로 약속해요. 두루마리 성경책은요, 집으로 가져가서 아침 저녁으로 읽고 꼭 실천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이십삼 과 약속의 말씀을 읽고 지켜야 해요. 가정에서 하는 홈워크북입니다. 우리 친구들 다 준비됐나요? 네, 지금부터 성경 스토리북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 그런데 비어있는 곳이 있지요. 우리 친구들 이십삼 과에 스티커를 먼저 붙여볼게요. 누굴까요? 짜잔, 스티커를 붙이니까 네, 이 사람이 누구인지 확실히 알게 되었어요. 맞아요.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의 손에 들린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 모세 오경이네요. 어떤 글자가 보이죠? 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매일 읽고 꼭 지켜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보이는데요. 말씀, 말씀, 말씀 계속 똑같은 글씨가 같은 색깔로 특별히 써져 있는데 어디에 있을까요? 말씀, 말씀, 말씀. 맞았어요. 그리고 또 붉게 쓰여 있는 글씨가 있는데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읽고 지켜라. 읽고 지킬 때라고 써져 있네요. 우리 엄마와 함께 성경 스토리를 읽으면서요, 어떤 내용인지 잘 귀를 쫑긋 눈을 반짝 뜨고 함께 들어보세요. 짜잔! 네, 말씀을 다 읽은 뒤에는 이제 활동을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암송 말씀 chant와 함께 외워보는 시간이에요. 우리 엄마, 아빠 또는 할머니께서요, 우리 친구들에게 글을 읽어주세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제일 먼저 한 일은 약속의 말씀을 꼭꼭 기억하는 거라고 말씀하셨지? 우리 하나도 약속의 말씀을 꼭꼭 기억하기 위해 매일 말씀을 읽고 외워보자. 네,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이제 따라 읽어보래요. 우리 완성한 말씀 두루마리 성경책을 함께 읽고요. 어, 나는 아침에 읽었다면 아침에 실천 스티커를. 어, 나는 화요일 날은요, 아침에 읽지 못했어요. 그러면 밤에 실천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월, 화, 수, 목, 금. 네, 하루는 찬트를 따라하고요. 그 다음에 따라 읽고요. 이렇게 반복되게 하다 보면요, 아마 다 외워지는 날이 있을 거예요. 이제 다 외웠어요 하는 날 확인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돼요. 가정에서 스티커를 붙이신 다음에 교회로 가져가시면 교회 선생님이 확인란에 붙여주실 거예요. 이제 꼭꼭이 가정활동으로 들어가서요. 엄마와 함께 말씀을 따라서 읽고 엄마를 또는 아빠를, 할머니를 따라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모든 것이 맞춰진 뒤에는요, 칠 단원 암송과 칠 단원 찬양을 큐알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복습해 보기로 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매일 읽고 지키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